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가족의 죽음, 배신, 실패. 하지만 그 모든 공포를 뛰어넘는 진짜 두려움은 사람이 변했다는 걸 느낄 때입니다. 분명 며칠 전까지만 해도 웃으며 이야기 나눴던 사람이 어느 순간 말이 줄고 연락이 뜸해지고 표정이 사라지고 끝내 그럴 줄 몰랐다는 말을 남기고 떠날 때, 이건 단지 사람이 달라졌구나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뭘 놓친 건 아닐까? 내가 모르는 사이에 버려진 건 아닐까? 라는 깊은 자책으로 이어지죠. 그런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절대 갑자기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오래 전부터 변하고 있었고, 다만 여러분이 그 미세한 신호를 놓쳤을 뿐입니다. 사람이 떠나기 전에는 반드시 세 가지 징후가 나타납니다. 그 신호는 아주 작고 아주 조용하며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마음은 이미 등을 돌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를 함께 짚어보려 합니다. 며칠 전 오십 대 중반의 한 여성 상담자가 조심스럽게 털어놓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박선이었고 그녀는 자신이 이십 년 넘게 절친이라고 믿었던 친구와 지금은 아무 말도 없이 연락이 끊긴 상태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바쁘겠거니 속상한 일이 있겠거니 자꾸만 이해하려 했지만 그녀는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상대는 나를 지우고 있었고 나는 그걸 눈치채지 못했던 겁니다. 점점 짧아지는 문장. 그래, 응, 알겠어. 공감도 감탄도 없는 문자들. 그녀는 그걸 단순한 기분이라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 생각해보니 그게 첫 번째 신호였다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엔 피하는 행동. 우리 한번 보자 하면 나중에 요즘 좀 바빠. 그 나중에는 끝내 오지 않았고 그녀는 그렇게 천천히 버려졌던 겁니다. 그런 일은 아주 흔하게 일어납니다. 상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떠나는 중이고 우리는 그 변화가 두려워 외면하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그 진실을 직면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도 조용히 여러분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그 신호를 알아차릴 준비가 된 겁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진실은 늘 눈앞에 있었다. 다만 우리는 보려 하지 않았을 뿐이다. 그 말을 가슴에 새기며 이번에는 그 첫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말의 온도입니다. 말이 많고 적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같은 말을 하더라도 그 안에 담긴 감정과 마음의 방향이 바뀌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한때는 아무렇지 않게 너 힘들겠다, 괜찮아? 오늘 뭐 먹을래? 나 너 생각났어. 이런 말들이 오가던 사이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답장은 짧아지고 응, 알았어. 그래. 오케이. 이런 식으로 건조해집니다. 표현이 없는 관계는 서서히 무너집니다. 말의 힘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말이 점점 간결해지고 이해받는 느낌보다 혼자 설명하고 해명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다면 그건 이미 마음의 거리가 벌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적 없나요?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예전엔 따뜻하던 그 사람이 이제는 그저 형식적인 반응만 보여주는 걸 느낄 때 왠지 마음이 불편해지고 내가 뭔가 실수했나라는 생각이 들죠. 실제로 한 심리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정서적으로 멀어진 상대에게 말의 길이를 줄이고 감정 표현을 최소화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내가 그 사람의 마음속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삼십 대 중반의 남성 상담자 이지훈 씨는 대학 시절부터 절친이었던 친구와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끊긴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친구는 어느 순간부터 지훈 씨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보다 대충 맞장구만 치거나 야, 넌 그 얘기 아직도 하냐? 라며 불편해하는 기색을 내비쳤다고 했죠. 지훈 씨는 처음엔 그걸 친구의 바쁜 상황 때문이라며 이해하려 했지만 나중엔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친구는 더 이상 자신의 이야기를 소중하게 여겨주지 않았다는 것을요. 그 순간부터 그들의 대화는 형식적인 관계 유지가 되었고 자연스럽게 멀어졌다고 했습니다. 말의 온도는 그 관계의 온도입니다. 대화의 흐름 속에 너 요즘 힘들지? 내가 그랬다면 미안해. 시간 되면 얼굴 보자. 이런 문장이 사라졌다면 그건 감정이 사라지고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쯤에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 중 요즘 말수가 부쩍 줄어든 사람은 없나요? 혹은 말은 많지만 내용이 공허하거나 피상적으로 느껴지는 사람은요?
그게 바로 첫 번째 신호입니다. 사람은 본격적으로 관계를 정리하기 전 먼저 말을 정리합니다. 철학자 루소는 말은 마음의 거울이다. 침묵은 마음의 거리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 말을 곱씹으며 두 번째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시간의 회피입니다. 상대가 여러분과 보내는 시간을 점점 줄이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바쁨이 아니라 마음의 정리 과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리적인 거리는 핑계가 될 수 있어도 감정의 거리는 속일 수 없습니다. 사람은 소중한 사람에게는 바쁘더라도 틈을 내서라도 시간을 씁니다. 반대로 마음이 식은 관계는 시간을 내는 대신 이유를 댑니다. 요즘 좀 정신없어서, 회사 일이 너무 많아, 몸이 안 좋아. 물론 그런 말이 모두 거짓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말 뒤에 따뜻한 약속이나 아쉬움이 있느냐는 겁니다. 이번 주는 힘든데 다음 주에는 꼭 보자. 네가 보고 싶긴 한데 몸이 좀 회복되면 바로 연락할게. 이런 말이 없다면 그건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감정적 거리두기입니다. 오십 대 초반의 여성 상담자 김은정 씨는 이웃과 자매처럼 지내던 친구가 점점 멀어졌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주말이면 같이 장을 보고 명절이면 서로 음식을 나눴던 사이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친구는 요즘 너무 바빠 라는 말만 남기고 만남을 피하기 시작했답니다. 은정 씨는 자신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 자꾸만 자신을 탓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뭔가 눈치 없이 말을 했나? 혹시 남편과의 이야기를 너무 자주 꺼낸 걸까? 그렇게 자신을 깎아내리며 혼자 끙끙 앓았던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은정 씨의 친구는 다른 사람들과는 여전히 잘 지내고 있었답니다. 모임에도 나가고 이웃들과도 잘 어울리며 밝은 모습으로 살고 있었던 거죠. 이걸 들은 은정 씨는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달라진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예전부터 그런 사람인데 내가 몰랐던 거죠. 맞습니다. 사람은 갑자기 달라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놓치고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해석하고 싶던 대로 해석했던 겁니다. 상대가 시간을 회피할 때 그건 우리가 미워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저 우선순위에서 밀린 거고 감정이 예전 같지 않아서 더 이상 굳이 애쓰지 않겠다는 의사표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걸 미리 알아차리는 감각입니다. 시간을 함께 쓰는 건 사랑이 아니라 관계의 투자이자 존중의 표시입니다. 어떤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시간 속에 있다. 사람이 시간을 내지 않는다면 그건 이미 사랑이 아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누군가가 자꾸 시간을 피하고 있다면 그건 그 사람이 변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제야 보게 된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이자 마지막 신호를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말 없는 비교입니다. 상대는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지만 그의 행동과 시선은 이미 다른 사람과 여러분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을 겪어본 적이 있나요? 예전에는 여러분의 말에 귀 기울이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말엔 미소를 짓고 여러분에겐 건조한 반응만 보일 때, 같은 자리에 앉아 있어도 자꾸만 다른 사람을 치켜세우고 여러분의 존재는 점점 투명해질 때, 바로 그게 비교를 통한 무언의 평가입니다. 삼십 대 중반의 직장인 이은지 씨는 팀 내에서 오랜 시간 함께한 선배와의 관계에서 큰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 선배는 늘 "넌 참 성실해. 조용히 제 할 일하는 게 좋다." 이런 식의 말을 하며 은지 씨를 인정해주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선배는 신입사원 한 명에게 유독 관심을 보였습니다. 회의 시간에는 그 신입의 아이디어에만 박수를 쳤고 같은 실수도 은지 씨가 하면 지적하고 신입이 하면 웃어넘겼습니다. 은지 씨는 말합니다. 비교하고 있다는 걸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알겠더라고요. 그냥 느껴졌어요. 나에겐 더 이상 기대가 없다는 걸. 이처럼 말없는 비교는 가장 교묘하고도 잔인한 방식의 거리두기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애써도 상대는 이미 마음을 다른 곳에 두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판단하면서 다른 사람을 은근히 들어올리는 겁니다. 그런 비교는 결국 여러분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는 순간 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워지죠. 비교의 말이 오가지 않더라도 표정, 시선, 반응 속도, 그 모든 게 이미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예민한 게 아닙니다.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듣고 있는 겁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교는 사랑의 반대말이다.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보는 힘이다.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봐주지 않는 사람에게 굳이 설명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이미 다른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이제 이 세 가지 신호를 통해 상대가 여러분과의 관계를 정리하려 하고 있는지 조금은 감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현명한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사람은 절대 갑자기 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그 사람이 보여주던 조용한 신호를 여러분이 애써 무시했던 것뿐입니다. 그것이 보고 싶었던 대로 본다는 관계의 가장 큰 맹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세 가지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억지로 붙잡지 마세요. 관계가 멀어지는 걸 감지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은 불안해서 상대를 더 붙잡으려 합니다. 요즘 나 피하는 것 같아. 무슨 일 있어? 나한테 섭섭한 거라도? 이렇게 다그치거나 애정을 확인받으려 애쓰죠. 하지만 그런 태도는 상대의 마음을 더 멀어지게 합니다. 진심은 눈빛과 행동에 담기는 법인데 그걸 말로 확인받으려 들면 관계는 더 어색해지고 상대는 점점 숨을 곳을 찾게 됩니다. 두 번째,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보세요. 나만 너무 민감한 걸까? 그 사람도 나름의 사정이 있겠지. 이렇게 감정적으로 해석하면 더 큰 오해에 빠지기 쉽습니다. 상대가 시간을 피한다면 그건 지금의 관계에 시간을 들이고 싶지 않다는 뜻이고, 비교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그건 이미 다른 대상을 이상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감정을 걷어내고 행동과 흐름만을 객관적으로 관찰해야 진짜 관계의 본질이 보입니다. 세 번째, 마음의 여지를 남기지 마세요. 혹시 내가 잘하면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을까? 이런 희망은 관계를 망치는 가장 큰 독입니다. 상대가 떠나려는 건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선택이자 그 사람의 방식입니다. 그걸 자책으로 바꾸면 여러분만 고통받게 됩니다. 한 상담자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기보다 남아있는 자신의 마음을 더 잘 들여다보세요. 관계란 붙잡는 게 아니라 놓아주는 과정에서 성숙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노력했고, 충분히 애썼고, 충분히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걸 보지 못했다면 그건 그 사람의 문제이지 여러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흐름을 정리하며 한 가지 중요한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관계는 신호로 시작해 신호로 끝납니다. 사람은 절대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지지 않습니다. 달라진 게 아니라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것을 이제 드러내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이유는 처음의 모습을 기준으로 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관계의 진실은 시간이 흐르며 점점 더 본 모습이 드러날 때 비로소 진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흐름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상처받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관계를 하나의 흐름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고정된 그림처럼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사람의 마음은 늘 움직입니다. 때로는 가까워졌다가 때로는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 흐름 안에서 변화를 감지하고 거기에 맞춰 마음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은 덜 다칩니다. 두 번째, 애쓴 만큼 집착하지 마세요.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믿었는데, 이 말은 결국 나의 감정이 빚으로 남았다는 뜻입니다. 진짜 관계는 빚이 아닌 서로의 자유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준 것은 그저 여러분의 선택이었을 뿐이고 상대가 떠나는 것도 그 사람의 자유일 뿐입니다. 세 번째, 스스로에게 말 걸 줄 아는 사람이 되세요. 누가 나를 떠나는가 보다 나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관계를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나를 이렇게 대할까 보다 왜 나는 이런 대우를 참는가를 물어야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타인의 행동은 바꿀 수 없다. 하지만 내가 그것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내 몫이다. 관계는 결국 반응의 예술입니다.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되 지켜보아야 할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 그것이 성숙한 사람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달라지는 사람 때문에 혼란스럽고 상처받고 계셨다면 오늘 이 방송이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떠나는 사람보다 남아있는 자신의 마음에 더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은 누구보다 귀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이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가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오늘 방송에 공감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마음이 외로운 그 순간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다정한 이 목소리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혜의 숲이었습니다.